안녕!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쏙쏙쏙 들어가 봐요. 오늘 우리가 배울 성경 속의 인물은 누구일까요? 짜자잔! 우리가 만나볼 성경 속의 인물은 어, 저기 봐보자. 한 푼 줍쇼, 한 푼 줍쇼 하고 앉아있는 앉은뱅이와 베드로에 대한 말씀을 한번 알아볼게요. 주님의 영이, 성령의 능력이 베드로와 함께하니까 그 앉은뱅이를 베드로가 일으켰대요. 와, 그 능력, 예수님이 하신 능력이 베드로도 같이 했네요. <laughs> 어떤 말씀인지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오늘의 제목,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쳐주셨어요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 아멘입니다. 자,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안녕 예수님, 너희들 모여서 성령님 하나님이 오실 때까지 모여서 기도하고 있어라. 예수님 말씀하신 것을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이, 사람들이 기억하고 한 곳에 모여서 기도했어요. 그때 강한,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것이, 또 막 뜨거운 불 같은 입에 혀가 갈라지는 것이 이 다락방에 임했는데, 그게 바로 성령 하나님이 임했어요. 그래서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중국, 영어, 일본어 막 이렇게 다른 나라로 방언으로 이야기를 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깜짝 놀랐죠. 이것을 잘 설명해서 베드로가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렇게 주의 영이 함께 하시면 예수님을 잘 증거할 수 있는 힘, 다이나마이트가 생긴답니다. 자, 오늘도 그 일을 베드로가 했어요. 자, 베드로가 어디를 가냐면요, 성전, 교회에 가요. 이때 사람들은 하루에 세 번 시간을 정해놓고 교회에 들어가서 기도를 했어요. 베드로도 그렇게 기도를 하러 오후 세 시, 점심시간이 지난 오후 세 시에 성전에 들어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날따라 항상 있었던 사람인데 그날따라 베드로의 눈에 띄었어요. 누구냐면 태어나 응애응애응애 하고 태어날 때부터 다리가 걷지 못하는, 앉아서만 생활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거를 앉아서 생활한다. 그래서 안 좋은 말로 앉은뱅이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옛날 사람들이 불렀어요. 이 사람은 앉아만 있으니까 돈을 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사람을 들어서 이 성전에 아름다운 문이 있는데 그 미문이라는 곳에다 이 사람을 꼭 갖다 놓았어요.
그럼 이 사람은 아유, 한 푼 줍쇼, 은도 좋고 금도 좋고 한 푼 줍쇼 하고 사람들한테 도와주세요 하고 구걸하면서 사는 사람을 보았어요. 맨날 있었던 사람인데 그날따라 베드로의 눈에 이 사람 눈에 띄었어요. 아, 나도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기 전에 먹고 고기를 잡고 먹고 사는 어부였잖아요. 나도 그 생활이 전부인 줄 알았어. 그런데 내가 살아보니까 고기를 먹고 잡는 그것도 생활, 돈도 좋고 건강도 좋아. 그러나 우리의 인생에 사는 데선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것이 가장 귀하고 고귀해. 저렇게 한 푼 줍시오, 한 푼 줍시오 이런 생활을 하는 저 사람에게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그날따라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뚜벅뚜벅 걸어갔어요. 걸어가서 이 앉은뱅이의 손을 탁 잡았어요. 잡으면서 하는 말이, 앉은뱅이, 내 인생에 사는 방법이 돈도 중요하고 건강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 예수, 인생을 사는 가장 귀한 방법으로 당신에게 명하노니 일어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십시오 라고 선포했더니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났어요. 주변의 얼굴도 보세요. 아니, 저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앉아 있었던 사람인데 앉은뱅이가 너무 좋아서 걸어보기도 하고 뛰어보기도 하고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찬양했죠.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너무 놀랬죠. 이 기회를 통해서, 이 앉은뱅이를 통해서 이 베드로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또 솔로몬의 행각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곳에 모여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으면 우리의 병도 고칠 수 있고, 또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면 우리가 죄에서 건져져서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죄가 없지만 십자가라는 곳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베드로가 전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오천 명이나 되었답니다. 와, 주님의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하나님과 예수님을 잘 알게 하는 힘과 능력, 지혜, 또 입술이 둔하지만 입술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답니다.
그럼 성령을 받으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냐? 우리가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그럼 이 땅에서 우리 예수님 무엇을 하셨나? 하나님의 나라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가르쳐 주셨어요. 또 우리 예수님은 저렇게 강도 맞아 죽어갈 뻔한 사람, 슬프고 외로운 사람, 삭개오, 사마리아 여인 저번에 배웠죠? 그렇게 슬프고 외로운 사람들에게 함께 이웃이 되어주는 그런 예수님. 그래서 우리도 다른 어려운 이들의 이웃이 되어줘야 돼요. 또 예수님이 어 우리 죽으면 우리 영혼은 어떻게 되지? 어, 주, 구원을 어떻게 받지? 아, 궁금하다 하는 니고데모 선생님에게 구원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고 이 죄에서 어떻게 건짐받았는지 설명해 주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영혼의 궁금함을 우리도 다른 사람들이 궁금해하며 구원이 뭔지 영원히 죽지 않고 사는 것이 무엇인지 잘 설명해 줘요. 예수님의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 하고 방법을 우리가 가르쳐 줘야 돼요. 친구들에게, 엄마 아빠한테. <laughs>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면서 죽어가는 사람, 열이 나는 사람, 병자들의 고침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또 제자들을 만들어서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잘 설명하고 예수님을 믿게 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이 하신 일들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 축구 친구들이 되어주기 바랍니다. 말씀 정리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베드로가 자기 이름으로, 베드로의 이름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랬잖아요. 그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한 거다. 예수님이 하신 일을 나신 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달한 거다 라고 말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하, 했지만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한 거다 라고 말하는 것이 예수님의 이름으로란 뜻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잘 전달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박수를 받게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이름으로라고 하는 일을 하는 것에 대한 뜻입니다. 성경 문제를 풀겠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하자고 했나요? 뭐라 그랬죠? 음, 함께 모여서 기도했지요. 그럴 때 성령님이 오셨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으로 갔을 때 어떤 사람을 만났나요? 음, 죽어가는 앉은뱅이를 만났습니다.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면서 외친 말은 무엇인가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일을 하신 거다 라고 선포한 말씀입니다.
없어집니다. 사 번은. 자, 가정연계 활동. 오늘의 활동의 이름은 예수님이 필요해입니다. 자, 우리가 제자를 자꾸 많이 양성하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자꾸 증거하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그러면 그 능력을 우리가 이제 실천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전도 카드 만들기입니다. 자, 예쁜 종이에다가 전도하고 싶은 친구의 얼굴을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 사탕, 초콜릿 이렇게 막 붙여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름을 딱 쓰고 탁 넘기면 예담아 나랑 같이 예수님 믿자. 그럼 행복해져 라고 그림 전도카드를 만들어서 친구에게 전달해보기. 이것을 이번 주에 꼭 만들어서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우리가 한번 해보는 것. 그런 일주일이 되어지는 주꽃 친구들이 되어지기 바랍니다. 일주일 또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